안녕하세요. 수학의변곡점 수학 강사 노현규입니다. 네, 오늘 이제 준비한 건 한빛고등학교 1학년 이제 2학기 중간고사가 끝났죠? 그래서 이제 그거 풀이 영상 촬영, 풀이 영상 이제 보여드릴 거고, 이제 물론 1학년 2학기, 뭐 1학년 게 끝났다고, 이제 시험 범위가 끝났다 그래서 사실 당연히 이제 다음 시험 볼 기말고사 준비하는 건 당연하겠지만, 중간고사 보면서 아, 내가 배웠던 게 이런 부분이었는데 이거를 학교 선생님들이 이렇게 냈구나, 이런 식으로 출제 경향을 출제를 하시는구나라는 경향 파악을 하기 위해서라도 영상을 한번 봐야 돼요. 그리고 또 수학이라는 게 이번 단원 끝났으니까 이거에 관련된 거 아예 안 나와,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많이 시청해 주시고 댓글도 좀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다 준비하고 싶었는데 그러면 너무 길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네, 저희가 조금 아이들이 까다로웠을 것 같고 조금 어려웠을 것 같은 문제들만 선별했거든요. 네, 한번 같이 보시죠. 자, 일단 11번 먼저 보겠습니다. 11번 보면요. 자, y는 mx 더하기 n과 직선 L1을 y는 x에 대해서 이제 대칭한 직선이 L2예요. 그러니까 y는 mx 더하기 n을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게 L2고, L1, L2가 모두 이 원에 접할 때, 그랬을 때 실수 a 값의 모든 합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예요. 저희가 11번을 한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 보시면서 느꼈을 거예요. 1번부터 10번까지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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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과서적인 문제들이 많이 나왔어요. 네, 뭐 이제 마지막에도 이제 뭐 간단히 시험을 느낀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일단은 그래서 11번 딱 보고 이건 좀 뭐지? 라고 했을 것 같아. 그래서 이제 11번 넣었고요. 자, 한번 볼게요. 일단은 L1이 얘들아 y는 mx 플러스 n이잖아. 그치? 그래서 얘를 직선의 방정식으로 표현하면 mx 마이너스 y 플러스 n이 0이잖아. 그치? 선생님이 이렇게 직선의 방정식으로 표현한 이유는 y는 x 대칭에 좀 잘 보이게 하려고. 그럼 얘들아 L2는 뭐겠어요? L2는 xy가 바뀌겠죠. 그러니까 xy가 바뀌기 때문에 my 마이너스 x 플러스 n이 0 이렇게 될 거야. 그치? 그러면 얘가 어떤 원에서 중점이 5, 마이너스 3이고요. 원의 중심이 반지름이 1인 애랑 접한다 이거죠. 그쵸? 그러면 자 보세요. 우리가 원과 접선 문제가 나왔을 때는 자 어차피 케이스가 3개로 분할된단 말이야. 첫 번째는 뭐였지? 원 위에 좌표 알렸을 때 그 좌표 위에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 두 번째는 기울기 주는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 세 번째는 원 바깥에 좌표를 알려줄 때야. 그럼 얘는 그게 아니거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아니야. 기울기 알려주지 않았죠? 그 위에 좌표 알려주지 않았죠? 세 번째 뭐야? 원 바깥에 점도 알려주지 않았어요. 그쵸? 자, 그랬을 때 문제를 푸는 거니까 어때? 얘는 원 위에서 그 접선의 방정식 어쨌든 줬을 때 그 접선과 반지름의 길이 가지고 결국엔 접선의 방정식 힌트를 얻어서 구하는 거야. 돼요? 자, 그럼 한번 구해봅시다. 자, 보면 자, 이제 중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거야. 뭐야? 반지름이 1이니까. 자, 구해보면 어떻게 돼요? 얘 길이는 루트, 일단 L1과 중점 사이의 길이를 구해볼게. m제곱 더하기 1 분의 절대값 x에다가 5 넣고요. 5m, y에다 마이너스 3 넣으니까 플러스 3에다가 더하기 n 놓겠지, 그치? N 이렇게 놓겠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 루트 m제곱 플러스 1 똑같이 되네요. 그쵸? m제곱 플러스 1 똑같이 되고, 이건 L2와 중점 직선이야. 절대값 어떻게 돼? x에다 5 넣으면 마이너스 5가 되겠네, 얘는. 그치? 마이너스 5. 그 다음 뭐야? 마이너스 3m 플러스 n이 전부 다 1이란 얘기죠. 그쵸? 그러면 이 분수랑 이 분수랑 같다는 얘기는 분모가 똑같으니까 분자가 같다는 얘기잖아. 그치? 그럼 절대값 5m 더하기 3 더하기 n이나 절대값 마이너스 5 빼기 3m 더하기 n이 같으니까 얘는 뭐냐면 첫 번째 이런 경우도 같아. 5m 플러스 3 더하기 n과 마이너스 5 빼기 3m 더하기 n이 같은 경우. 그치? 두 번째 어떻다? 얘는 그대로 5m 더하기 3 플러스 n, 얘와 얘에다가 마이너스 곱한 5 더하기 3m 마이너스 n과 같은 경우 두 가지예요. 그쵸? 그럼 첫 번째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보면 일단 두 번째 지울게요. 첫 번째는 그대로일 때야. 그대로일 때 어떻게 되니? nn이 사라지네. 일단 그쵸? 넘어가면 8m은 뭐가 돼? 마이너스 8이 되니까 m의 값이 마이너스 1이죠. 근데 여기서 문제에서 뭐야? m의 값은 마이너스 1이 아니야 라 그랬어. 그치? 그러니까 첫 번째 경우는 안 되겠구나가 되겠네. 그치? 지운다. 다음 두 번째 경우. 두 번째 경우 5m 더하기 3 플러스 n의 값이 뭐랑 얘한테 마이너스 곱한 5 더하기 3m 마이너스 n과 같은 경우겠죠. 그쵸? 그러면 넘길게요. 넘기면 어떻게 돼? 자, 선생님 n에 대해서 정리할 거야. 왜냐면 n 대신에 m 넣고 1값 구하는 걸로. 그럼 얘를 넘기면 2n 이렇게 되겠죠. 나머지 다 1로 넘겨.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5m 되니까 마이너스 2m 되겠지. 그쵸? 5m을 넘기니까 3m 빼기 5m 된 거야. 3 넘기니까 뭐야? 플러스 2가 되겠죠. 그쵸? 그러면 최종적으로 이 약분하면 어떻게 돼? N은 마이너스 m 플러스 1이 되는 거죠. 그쵸? 그럼 n 대신 내가 마이너스 m 플러스 1 넣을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 넣어도 되고 여기다 넣어도 돼. 똑같아. 상관없어. 근데 얘한테 넣을게 그냥. 넣으면 어떻게 되니? 루트 m제곱 플러스 1. 그쵸? 에다가 절대값. 자, n 대신에 마이너스 m 넣을 거야. 그러니까 5m 빼기 m 되니까 4m 되겠죠. 3 플러스 1 되니까 더하기 4가 되겠지. 그치? n 대신에 마이너스 m 플러스 1 넣었어. 그 애가 뭐다? 1이란 거죠. 그쵸? 그럼 얘랑 얘랑 곱하면 어떻게 되냐? 루트 m제곱 플러스 1이 되는 거지.
그쵸? 그럼 이제 어떻게 한다? 얘 제곱, 얘 제곱이 같다고 놓고 푸는 거지. 그럼 얘 제곱하면 일단 4로 먼저 묶을게. 그럼 얘는 4, m 플러스 1의 제곱이잖아. 또 이거 연명하면 안 돼. 얘 제곱한다 해서 뭐 n의 제곱 어쩌고저쩌고 하면 안 돼. 그냥 루트 안에 제곱하면은 안에 게 그대로 나오니까. 이거 되겠죠. 그쵸? 그럼 얘 전개하면 어떻게 되니? 얘는 m제곱 플러스 2m 플러스 1이니까, 그쵸? 4도 제곱해야 된다. 그럼 16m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얘는 플러스 2m 나오지. 그러니까 16 곱하니까 플러스 32m 나오는 거야. 왜냐면 4도 제곱한 다음에 얘도 제곱한 거 곱해주니까. 플러스 뭐가 되겠어? 16이 되겠지. 16이 m제곱 플러스 1이니까 넘기고 넘기면 얘는 뭐가 되냐? 15m제곱이 되겠고 얘는 15가 돼서는 0이 될 거야. 그치? 이거 안 되면 여러분 스탑하고 멈추고 한번 해봐야 돼. 계산. 되냐? 자, 그러면 얘가 어떻게 돼? 이제 뭐야? 근과 계수의 관계 쓰면 되겠네. 되냐? 그러니까 뭐야? 근과 계수 알죠? 두 근을 뭐야? 두 근의 합은 얘에다가 마이너스 부호 붙인 거고 얘를 나눠줘야 된다 그랬죠? 그쵸? 그래서 얘는 뭐야? 마이너스 32를 15로 나눈 거니까 15분의 마이너스 32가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죠? 그쵸? 괜찮죠? 자, 그 다음 볼게요. 문제를 조금 가렸네요. 그쵸? 문제가 조금, 정삼각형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조금 이게 편집하다가 이게 좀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문제 가지고 있잖아. 그치? 문제 가지고 있고. 자, 이거 여기를 내가 다시 그려볼게요. 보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원이 이렇게 있어요. 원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 접선이 이렇게 있어. 아니, 접선이 아니라 뭐야? 얘랑 얘랑 이렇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얘랑 얘랑 이제 평행한 애가 있다는 거지. 그치? x-3y 플러스 10과 평행하고 접하는 애가 있어. 그치? 그리고 이제 그 접점들이 이렇게 있고 여기가 이제 무엇이냐면 0,0이라는 거야. 문제 뭐 푼 사람들은 다 알겠지만 그랬을 때 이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이 되냐면 정삼각형이 된다는 거죠. 그쵸? 정삼각형이 될 때 내가 궁금한 거는 뭐야? 노란색이 잘 보여. 노란색이, 그치? 얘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야. 그게 y는 mx 플러스 n일 때, mx 플러스 n일 때 m 곱하기 n을 구하세요가 문제야. 알겠냐? 자, 그럼 볼게요. 자, 근데 얘들아, 이 문제는 사실 모의고사 문제지. 학교 모의고사에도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러니까 그냥 이걸 처음 봤으면 아마 많이 힘들었겠지만 준비한 친구들은 그렇게 어렵진 않았을 거야, 사실. 그쵸? 자, 볼게. 얘는 x-3y 플러스 10은 0이야. 얘가 그치? 자, 그러면 얘랑 이제 평행하다 그랬고, 여기 이제 보면 뭐가 있냐면 분명히 중점이 있을 거라고. 그치? 왜냐면 끝점과 끝점이 만나는 거니까. 되냐? 그럼 얘가 중점이 있으니까 선생님이 얘 중점을 A, B라고 둘게요. 돼요? 그럼 우리가 하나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0, 0하고 얘를 이으면 어떻게 되겠냐? 이 직선과 세 직선이 서로 어떻게 겠어? 기울기가 같겠죠? 평행하겠죠? 여기까지 돼요? 이 원이 평행한 애끼리 만났으니까 끝점과 끝점일 거고, 얘 가운데 있는 애가 당연히 중점일 거고, 0, 0, 여기가 0, 0이니까 얘랑 얘랑 이으면 당연히 이 세 직선이 어때? 서로 평행하다고. 되냐? 자, 그럼 난 그걸 이용해서 A와 B의 관계식을 구해볼게. 어떻게 구하냐? 얘 가지고 기울기 찾을 수 있잖아. 어떻게 돼요? 3y 1로 넘기면 플러스 3y니까 나누면 L의 기울기는 뭐가 돼? 3분의 1이 되는 거 보이시죠? 돼요? 자, 그러니까 우리는 얘가 0,0이고 A, B니까 얘의 기울기 어떻게 돼? X 증가량 A, Y 증가량 B니까 A분의 B가 뭐다? 아, 3분의 1이네요. 그쵸? 그래서 뭘 알 수 있어? A는 3B네요. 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선생님은 얘를 A, B라고 적지 않고 3B, B라고 적을게요. 됩니까? 자, 3B, B야. 자, 그 다음 한번 구해보죠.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이제 보면 얘와 얘 사이의 거리를 구할 수가 있어요. 구할 수가 있어. 어떻게? 자, 3b, b잖아. 3b, b와 얘 뭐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어떻게 되냐면 루트 얘 제곱 얘 제곱 10이죠. 그쵸? 그리고 3b 넣었어. y에 b 넣었어. 그럼 3b 빼기 3b니까 0 되지. 얘가 절대값 10이 된다고 이렇게. 그러니까 뭐야? 아, 반지름의 길이가 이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몇이다? 루트 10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여기까지 되니? 돼요? 어. 그래서 얘를 넣어서 대입하면 딱 값이 반지름이 딱 나온다고. 뭐 B로 막 나오는 게 아니라. 되죠? 자, 그 다음 보자. 그 다음에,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얘가 얘를 다시 그리면 삼각형을, 정삼각형을 여기 다시 그리면, 이게 정삼각형이라 치자고. 정삼각형이 지금 여기가 어때? 얘 가운데 얘가 루트 10이라는 거야. 그치? 근데 우리 중3 때 배웠죠? 그쵸? 특수각, 변의 비율 다 배웠잖아. 그치? 자, 얘가 정삼각형이니까 60도고 얘가 30도겠지? 그럼 길이의 비가 몇 대 몇? 1대 2대 루트 3이라고. 돼요? 1대 2대 루트 3이라고. 그쵸? 1대 2대 루트 3이다. 그러면 자, 얘 길이가 루트 10이기 때문에 얘 길이는 몇이겠어? 루트 3을 곱한 루트 30이 되겠지. 되니? 그 여기서 높이라는 건 뭐겠어?
파란색 보이나? 얘 길이가 이제 루트 30이라고. 잘 보이나요? 잘 안 보여요? 자, 얘 길이가 루트 30이라고. 아무튼 어딘지 알겠지? 얘가 루트 30이야. 자, 그럼 나는 원의 중점과 0,0과의 거리가 루트 30인 거를 통해서 b의 값을 구해볼게요. 해보자. 자, 그러면 자, 길이 구해볼게요. 루트 자, 3b 빼기 0이니까 그냥 9b제곱이겠지. 자, b 빼기 0이니까 그냥 b제곱이겠지. 그게 뭐다? 루트 30이다. 그럼 얘 더하면 루트 10 b제곱인데 b제곱이니까 밖으로 나갈 수 있어서 얘가 이렇게 되겠네. 맞아? 즉 b는 몇이다? 루트 3이다. 되니? 그럼 b가 루트 3이니까 얘는 뭐야? 3 루트 3, 루트 3인 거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잘 봐. 우리가 이제 최종적으로 구하는 건 이 노란색 직선의 방정식이란 말이야. 그치? 근데 얘 노란색은 어때? 얘랑 평행할 수밖에 없죠? 그쵸? 아, 평행이 돼. 수직일 수밖에 없지. 법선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우리 수직인 기울기는 어떻다? 수직인 애의 직선의 특징은 뭐야? 기울기끼리 곱하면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그러면 지금 이 평행한 애는 어때? 기울기가 3분의 1이기 때문에 얘랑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되려면 y는 어때? 마이너스 3x여야 되는 거지, 기울기가. 그러면서 어때야 돼? 3루트 3, 루트 3은 지나야 된다는 거죠. 그럼 3루트 3 넣으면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9루트 3 되겠지? 거기다 몇을 더해야 루트 3이 나와? 그렇지, 10루트 3이 된다는 거죠. 아, 그래서 저 노란색의 직선의 방정식은 이 녀석이었단 거야. 시간이 이렇게 오래 걸리지도 않아요, 사실. 그러면 여기서 m의 값이 뭐예요? 마이너스 3이네요. 아, m은 마이너스 3이고 n은 10 루트 3이네. 이거 두 개 곱하니까 뭐야? 마이너스 30 루트 3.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네. 자, 넘어갈게요. 자, 15번은 사실 어렵진 않은데, 넣었어요. 넣어달라 그래서. 자, 일단 볼게요. 15번. 자, 두 안건 A, B에 대해서 이제 100명에게 찬성과 반대건을 조사했더니 다음과 같은 결과가 나왔다. 이때 두 안건 A, B를 모두 찬성한 사람의 수는 이랬어. 얘들아, 잘 봐. 너희가 가끔 헷갈리는 게 있는데 A, B를 모두 찬성했어. 그럼 얘 합집합이라고 생각하는 놈들이, 친구들이 있어요. 그게 아니죠? 합집합은 뭐야? A도 찬성, 그러니까 A 또는 B를 찬성하냐. A, B 둘 중 하나만 찬성하면 합집합이 원소가 되는 거야. A, B를 모두 찬성하려면 뭐여야 돼? 교집합이어야 돼. 알겠습니까? 자, 그거 하나 짚고 넘어갈게. 그럼 볼게. 100명에게 이제 찬성과 반대 물은 거야. 그러니까 찬성표도 100명 안에 있고 반대표도 100명 안에 있으니까 전체 집합이 뭐라는 거야? 100이라는 거죠. 그쵸? 100명인데, 자, 어떤 안건 A는 69명이 찬성했어요.
NA는 69겠지. 선생님, 근데 반대 30이면 어떻게 해요? 얘는 그냥 A 여집합이니까 난 따로 쓰지 않을게. 그치? 당연한 얘기잖아. NB는 뭐야? NB는 61이네. 그쵸? 그 다음에 두 안건 AB를 모두 찬성한 사람의 수는, 그러니까 뭐야? 얘는 N, A 교집합 B겠지. 모두 찬성한 사람의 수는, 그치? 모두 반대한 사람은 뭐야? 어떤 것도 반대한 거니까 A 합집합 B의 여집합이겠죠. 어떤 것도 찬성 안 했으니까, 그치? 사람 수의 3배보다 8명이 많아. 자, 제가 저희 학원에서 수업 듣는 친구들 제가 항상 말하지만, 뭐 이렇게 할 때 어떻게 푼다? 얘를 보통 x로 두고 풀어요, 보통은. 근데 얘는 지금 얘를 x로 두고 풀면 뭐 되게 복잡하잖아. 얘가 뭐 3분의 1x 빼기 8 뭐 이렇게 놔야 되니까 복잡하니 그냥 얘를 x로 두자고. 단 우리가 써야 돼. A 교집합 B를 구해야 되니까 문제에 써놔. 우리 친구들이 x 풀면 바로 x를 답을 찾는단 말이야. 그러지 말고 써놔. 어떻게 우리가 구할 애는 3, x 더하기 8이야 이렇게 써놔. 알겠지? 이렇게 써놔야 안 헷갈려. 여기도 써놓고. 그러면 뭐야? 모두 찬성 안 한 놈들한테 몇 배하고 3배하고 8 더한 게 A 교집합 B란 말이지. 그럼 끝났죠. 왜? 전체 집합이 100인 걸 아니까 한번 구해보자고. 전체 집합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A 합집합 B 더하기 A 합집합 B의 여집합 더하면 된다고. 그치? 그럼 구해보면 어떻게 돼? 자, 전체 집합의 수는 그냥 100은 이렇게 쓸게, 선생님. 그럼 어떻게 돼? 얘 더하기 얘. 그 다음에 한번 빼줘야죠. A 교집합 B를. 자, 여기까지가 뭐야? 여기까지가 A 합집합 B의 숫자야. 되죠? 그 다음 더하기 X가 뭐야? 이게 A 합집합 B의 여집합이니까 두 개 더하면 전체 집합 되는 거 맞죠? 이해되죠? 자, 그럼 더하면 어떻게 되냐? 얘는 130. 마이너스 3x 더하기 x니까 마이너스 2x고요. 마이너스 8이 되겠네. 그쵸? 얘가 100이 되려면 122 마이너스 2x니까 x가 11. 11 찾아야지 이러면 안 된다. 여기에 더해야 돼. 그럼 여기에 넣으면 x는 33 더하기 8이니까 정답은 41. 괜찮죠? 어렵지 않죠? 자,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16번 볼게요. 16번. 자, A가 0,4이고 B와 X축 위에 한 점이 P에 대해서 AP 더하기 BP의 값이 최소일 때 최소값이 6루트 2다. 근데 APB가 90도래. 이랬을 선분 AB의 길이는 이랬어. 그러니까 이것 좀 애들 헷갈렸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처음에는 아, 이 문제 나 많이 풀어봤어 이러고 이제 했겠지. 어떻게? A가 0,4니까 0,4 여기 A 찍었어. 그리고 이제 B가 이제 어딘가에 있어. 그치?
난 몰라. B가 어딘가 있고 X축이 이제 P가 있으니까, 아, 이 녀석을 X축이, 왜냐면 얘가 얘의 길이니까 얘를 대칭 이동해서 문제 풀어야지라고 했을 거야. 잘 잡았어. 근데 얘가 이제 길이가 6루트 2고 이제 뭐야? APB가 얘가 90도라 그랬을 때, 얘가 90도라 그랬을 때 이때 선분 AB의 값, 얘의 길이를 구하라 그래서 조금 뭘 구하는 거지 이랬을 거야. 자, 한번 보자. 그럼 좀 그럴듯하게 내가 90도로 맞춰서 한번 그려볼게. 그럴듯하게. 여기 이제 B좌표가 있다고 봅시다. B좌표가 있다고 볼게. 얘가 90도야. 그럼 얘를 당연히 대칭 이동해야겠지. 그쵸? 그쵸? 그럼 이제 얘랑 얘랑 연결한 게 얘가 이제 6루트 2라는 거잖아. 보이니? 자, 혹시 화면 잘 잡힌지 한 번만. 예. 자, 보여요? 그러니까 얘 길이가 이제 6루트 2야. 왜냐면 얘 길이 더하기 얘 길이나 얘 길이나 최소값이 똑같으니까. 괜찮죠? 자, 그럼 볼게, 얘들아. 봐봐. 그리고 그걸 알아야 돼. 너네가 약간 루트 3이라든지 루트 2에 민감해져야 돼. 직각이고 루트 2다 이러면 막 민감해져야 돼. 직관적으로. 알겠죠? 그러면 아, 뭔가 1대1대 루트 2다 뭐 이런 약간 생각을 갖고는 있어야 돼. 자, 일단 그 전에 볼게. 그러면 잘 봐, 얘들아. 자, 얘 90도지. 90도죠? 그럼 얘도 당연히 90도겠지. 그치? 그리고 일단 이렇게 이을게, 얘 길이를. 이렇게. 아, 여기 이거 잘 안 보니까 노란색으로 할게. 화면에 색깔들이 잘 안 잡히더라고. 우리가 되게 무지개 색 다 갖고 있는데 색깔이 잘 안 잡혀. 봐봐. 아무튼 얘가 90도면 얘도 당연히 90도겠죠. 그리고 잘 봐. 얘 길이랑 얘 길이랑 같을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얘 길이랑 얘는 뭐야? 직각이면서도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얘는 45도인 거야. 돼요? 그리고 얘도 45도고. 되냐? 그럼 얘도 뭐야? 어떻게 되겠어? 아, 얘가 45도고 얘가 90도니까 얘도 45도겠지. 다 45도였던 거야. 알겠어? 얘는 무슨 삼각형? 얘도 90도고 45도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었던 거죠. 돼요? 자, 그럼 잘 봐. 야, 얘가 6루트 2라며. 그러면 여기 길이 몇이야? 그치? 1대1대 루트 2. 우리 기억나죠? 그러니까 6, 6이었다고. 되니? 어. 자, 그럼 볼게. 그러면 얘 좌표가 어떻게 될까? 잘 봐. 얘가 6이잖아. 근데 얘가 지금 여기가 4라며. 내가 그림 좀 이상하게 그린 거 알아? 얘가 4야. 얘가 4고 얘가 그럼 몇이겠어? 2겠지. 여기 길이가. 얘가 0,4니까 얘 4칸일 거고, 내가 그림을 좀 잘못 그렸어. 얘가 총 6칸이니까 얘가 2칸일 거라고. 그러니까 얘는 뭐겠어? 2칸이니까 플러스 2가 아니라 밑으로 내려왔으니까 마이너스 2니까 좌표는 6, 마이너스 2가 되는 거라고. 됩니까? 그러면 얘가 뭐야? 아, 얘가 x축으로 대칭 이동이 다시 되면 어떻게 되겠어? 이 녀석은 6,2가 되겠네. 여기 좌표는. 되니? 그랬을 때 우리가 이제 길이 구하는 게 얘 길이지?
얘 길이 구하면 되겠죠. 자, 구해볼게. 자, 어떻게 구한다? 루트 점과 직선 사이니까 얘 빼기 얘 제곱 36. 얘 빼기 얘 제곱이니까 4네. 아, 루트 40이니까 얘는 뭐야? 2루트 10이 되겠네요. 정답은 뭡니까? 정답은 3번이 되겠죠. 괜찮죠? 자, 그 다음 넘겨세요. 그 다음 보면 17번인데 이것도 모의고사 문제였죠? 네, 17번 볼게. 자, 일단은 얘가 그림을 이제 안 그려주셨는데 뭐 대충 그려봅시다. 그러니까 이제 0,a에서 이제 P라는 애가 있어. 이제 0,a라는 애가 있어. 얘들아, 그리고 원 그릴 때 그렇게 디테일하게 그릴 필요 없어. 왜냐면 어차피 돌리면 원이니까 돌리면 어차피 뭐야 그게 나오잖아. 굳이 막 얘를 뭐 X축 그리고 뭐 그릴 필요 없단 말이야. 그리면 일단 어떻게 되겠어? 원 뭐 이렇게 여기 0,a가 있고 0,a가 있고, 자, 얘가 한 원은 있어. 처음에 선생님이 C1이라고 할게. C1의 중점 몇이야? 3, 마이너스 10이고 반지름이 몇이야? 반지름이 루트 45니까 3루트 5겠구나. 되겠죠? 자, C2는 뭐냐면 C2는 일단은 중점이 B, 0이고 반지름이 몇이다? 반지름이 루트 5야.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얘들아 봐봐. 두 점이 동시에 두 원이 동시에 접한다는 건 얘가 조금 더 앞에 있겠지. 왜냐면 반지름이 더 짧으니까. 원이 이런 식으로 있으면 좀 더 크게, 조금 더 크게 그려야 될까요? 괜찮아요? 예. 그래서 얘가 쉽게 말하면 루트 5일 거고 좀 더 이제 큰 원이 있겠지. 접하는 애가. 얘가 뭐냐면 3루트 5겠지. 됩니까? 여기까지 돼요? 이거겠죠. 이거일 때 내가 궁금한 거는 이 L1, L2의 기울기의 합, 이 녀석 기울기, 이 녀석 기울기의 합을 C라고 했을 때 아까 이제 A 있었죠? 여기 A, 이 녀석하고 여기 B하고 두 기울기의 합 더한 게 궁금해 이거지. 해봅시다. 자, 그럼 볼게. 자, 그러면 항상 우리는 알지. 이제 뭐야, 중3 때 배웠잖아. 그치? 원과 접선은 중점에서 항상 90도로 만난다. 얘를 이렇게 이을게. 이렇게. 얘들아 봐봐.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은 어떻다? 닮음이다. 왜냐면 여기가 같고 90도고, 그쵸? 여기가 같고 90도고. 그럼 나머지가 같으니까 AA 닮음이겠네. 자, 그럼 보면 어떻게 돼? 그럼 길이의 비도 구할 수가 있겠죠. 자, 아까 이 C2의 반지름 몇이라고? 루트 5라고. C1의 반지름은 3루트 5라고. 그럼 뭐 길이의 비가 1대 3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다시 1대 3이야. 얘가 1이면 얘가 3이 아니야. 얘가 3이야. 얘가 1이면 얘가 3이야. 얘가 3이라는 건 얘가 몇이야? 2란 얘기야. 아, 그럼 구할 수 있다. 어떻게? 어떻게 구할 수 있어? 얘 중점을 구할 수 있는 거죠. 어떻게? 1대 2로 내분한 점으로 구할 수가 있겠네요. 괜찮니? 자, 얘 좌표를 내가 다시 한번 보면 어떻게 된다? B, 0이 된다. 이거죠. 이거죠. 그리고 1대2로 내분이 가능하니까 한번 해볼게. 1대2로 내분하면 어떻게 되니? 자, 내분은 더하는 거. 1 플러스 2. 그리고 여기가 1이야. 1이 여기 점. 여기 점이 뭐야? 3, 마이너스 10이죠.
얘가 b, 0이니까 이 1이 얘한테 곱하고 3 얘가 여기한테 곱한 거. 아, 뭐야? 3이 1한테 얘가 곱하고 얘가 0한테 곱한 거. 그러니까 플러스 0이네. 그러니까 얘가 뭐야? 아, b는 1이라는 게 단번에 나오네. 그치? 아, 뭐야? 개쉽잖아. 그치? B가 1이네요. 그래서 얘는 1,0이 되겠죠? 자, 이번엔 y값이 나와 있으니까 y값을 내분해가지고 a값을 구해보자고. 해볼게. 자, y값 똑같이 내분하면 1 더하기 2. 자, 이번엔 이 1을 여기에 곱해. 그럼 뭐야? 마이너스 10. 1을 여기에 곱해. 그럼 뭐야? 2a. 더한 게 뭐야? 0이니까. 0이겠지. 그쵸? 그럼 분자가 0이어야 되니까 a는 5네요. 너무 쉽죠? 그러니까 얘는 중점 a가 5였던 거야. 1,0이고. 그럼 뭐 끝났죠. 자, 해보자. 그럼 어떻게 돼? 뭐 점 밖에서 이제 쏜네. 똑같이 구해보자고. 그럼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자, 얘 가지고 갈게. 얘가 원이 조그마니까 식이. 자, 그럼 어떻게 구해? Y는 0,5에서 일단 1,0에서 중점 사이 거리가 1이니까 y는 일단 기울기 모르니까 mx 라고 놓고 x에다 1 넣었을 때 y가 0 나와야 되니까 뭐야? 마이너스 m으로 놓을까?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그래. 아니지, 아니지. 쏘리, 쏘리. 자, 이제 뭐야? 여기 0,5를 지나내니까 y는 내가 1,0을 잘못 봤어. Y는 mx. X에 0 넣었을 때 y가 5 나와야 되니까 더하기 5가 되겠죠. 여기 직선은 되니? Y는 mx 플러스 5가 돼요. 그럼 얘를 넘기면 0은 mx 빼기 y 더하기 5가 되겠지. 걔가 몇에서? 1,0에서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5가 나와야 돼. 점과 직선 사이 거리가. 해볼게. 루트 m제곱 플러스 1이고요. 절대값 x에다 몇 넣고 1 넣고 y에다 0 넣고 그 다음 더한 게 뭐다? 얘가 반지름의 길이인 루트 5예요. 이게 되겠지. 되니? 자, 그럼 구해보면 어떻게 구할까? 얘랑 얘랑 곱한 게 루트 5m제곱 플러스 5겠네. 루트 5m제곱 플러스 5겠죠. 그러면 얘 제곱한 거랑 얘 제곱한 거랑 같다고 놓으면 되죠? 제곱하면 어떻게 되니? M제곱 플러스 10m 플러스 25는 5m제곱 더하기 5가 되겠네. 그쵸? 5m제곱 더하기 5가 되고 얘를 다 넘기면, 선생님 여기다 쓸게요. 다 넘기면 어떻게 되냐? 4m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10m 마이너스 22 0이 되는데, 0이 되는데, 0이 되는데 얘가 물어보는 게 뭐야? 기울기의 총합이죠. 그러니까 m의 값의 총합이니까 얘도 똑같겠네? 어떻게 돼? 4분의 10이 되겠네. 그쵸? 4분의 마이너스 10 아니야? 그러니까 즉 기울기는 2분의 5가 되겠네요. 됩니까? 그쵸? 그럼 다 더하면 뭐야? 6 더하기 2분의 5니까 2분의 17인 정답은 5번이 답이네요.
괜찮니? 자, 너무 빠르면 뭐 속도를 조절할 수 있잖아요, 유튜브에서. 그치? 또 너무 느리면 속도 배속 조절해서 한번 들어보세요. 들어보시고, 이걸 잘 봐야지 또 다음 내신 또 잘 준비할 수 있지. 아, 이렇게 배웠는데 이렇게 선생님께서 내셨구나 라는 걸, 그쵸? 알 수 있잖아요. 그쵸? 자, 혹시라도 뭐 댓글 잘 안 다시겠지만, 저 이거 정말 궁금해요 그러는 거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또 촬영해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네. 또 화이팅 하시길 바라고, 예. 다음 시험도 잘 준비하셔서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수학의 변곡점 노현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